일 년 중에 산불 발생 위험이 큰 시기는 건조한 봄철과 가을철입니다. 특히 가을에는 단풍객 등 입산객이 많은 데다 건조한 날씨 등으로 산불 위험이 갈수록 커지고 있어 지자체 등이 산불 예방 활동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3년 전 12월 삼척에서 주택 화재가 산불로 번졌습니다. 이 산불로 산림 27만 제곱미터가 소실됐고 8억 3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처럼 2018년 이후 지난해까지 3년 동안 강원 동해안에서 난 가을철 산불은 모두 9건에 이릅니다. 봄철 못지않게 가을철 산불 위험도 크다는 얘기인데, 이 때문에 산불 예방 활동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속초시는 다음 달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보다 2주 앞당겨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를 현장에 투입했습니다. 올 가을철이 평년보다 기온이 낮고 강수량이 적어 산불 발생 위험이 커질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차에서 버리는 담뱃불 때문에 또 내지는 농산 부산물들을 농사 지시는 분들이 그 소각행위하는 관계로 인해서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산불 진화 헬기도 배치됐습니다. 산림청 등 헬기 6대에 이어 동해안 6개 시군이 공동으로 임차 헬기 2대를 운영합니다. 1,800리터의 물을 담수할 수 있는 산불 진화 헬기가 속초와 삼척에 12월 말까지 전진 배치됩니다. 또 다음 달부터 12월 중순까지 진화 인력 1,465명이 동해안 6개 시군에 배치됩니다.
농산 폐기물, 기타 쓰레기 소각 행위를 금지하여 주시고 특히 산림과 인접된 화목보일러 농가에서는 불씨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산불방지센터와 지자체들은 대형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 기관별 협조 체계를 정비하는 한편 지역민들의 신속한 신고 등 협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